안녕하세요 아즈게임방입니다 오늘 어제 이어서 들 지금 여기 있는 니들. 지금 여기 있는 니니다 지금 여기 있 자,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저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느낌표가 생겼죠? 느낌표가 생겼으니까 가보죠. 어? no, b e a t s me on p r i e friend. You made a deal with a s u t s n h r 뭐뭐 no, she... <laughs> <devils be fruitful? 웃음> <laughs> 뭐, 누굴 찾는 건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런 것 같아요. 자 여인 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일단 어제 좀 처음 해봤지만 타협감 빼놓고는. 뭐 아직까지는 특별한 불만이 없는 게임이에요. 근데 타격감이 어, 이런 게임에서 되게 중요한 건데. o w has misplaced thy trust in thy friend, Kench. She b e t r a y thee. e So, she did not betray thee. And thou hast guarded her fallen remains since thy deaths. How touching. Come, Spirit. Thy vigil has ended. Join me. That soul is mine! I suppose it's good to have reinforcements. I shall be glad of a puppet who understands the merits of attacking at a distance. Was that a dig at me? Perish the Thorn! Haha. This 어... 녹슨 철퇴 이시카이가 찰수 있다 이시카이 얘는 뭐하는 애야? 화살을 쏘는 애구나? 으흠. 반지도 없고 목걸이도 없고 허리띠도 없고 기름병, 지뢰, 구루기, 어? 슬로선택. 공학성 민첩을 올려야겠지. 의지도 좀 올려주고, 아, 화살이 있네. 어, 화살, 이게 그러니까 그 처음에 캐릭터 선택하는 거 하고는. 어... 마치 이제... 그 궁수를... 뭐... 전사를 했으면 뭐... 궁수 플레이가 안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게 아니에요. 지금 보면 궁수를 어, 영입을 했고 변신을... 이라고 해야되나? 뭐 아무튼 이렇게 캐릭터를 옮겨가면서 플레이를 할수 있는 입니다. 아, 요즘에 그, 계속 늦게 게임을 해 가지고 아. 왜쟤는왜 재로는 못못 하는 거지? Always good to see you friend. Do you know? Yes, of course. s m friendly. Always good to see you friend. Be safe. Welcome. Well, do you know, no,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 e l c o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 e l c o w o m e e l c o m e welcome. w h l c o m e w e c o m e w e l o m e w e m e w e o m e w e o m e w e o e w o m e w o m e w o m e o m e e o m e w e o m e w e c o m e w e c o m e w e c o Wonderful. Here's the money. You have my. You wanted if you want, but beware. You came back. Do you know? Don't know anything. You came back. What? Always a pleasure. Instead of hanging around here, why don't you go speak to arashadu 아르샤드가 어디 있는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실크 길드의 아르샤르. 지도가? 지도를 어떻게? 아하. 성소 그림자 상인. 여인숙 아크람 조합 테세트 페이루즈 아크람 Maybe go talk to 실크 길드? <laughs> 실크 길드가 강철 조합. 실크 길드 뭐야? 아, 어딘지를 알려 줘야지. 실크 길드 찾아가든 말든 할거 아니야. e l you know is that the woman who runs the hostel? I guess she f l e May. May 봐야 되나? my friend sells excellent weapons at great prices y o 는게 맞나 몰라 아무튼 요즘 게임을 되게 늦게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12시 43분인데 12시 한 반쯤부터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어 그래서 사실 게임을 많이 하지도 못하고 되게 또 피곤해 가지고 속박 어쩌 I'm unstoppable! 타협감을 빼놓고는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저 시계 적당한 크기고 이게 너무 캐릭터가 크거나 그러면 좀 그런데, 그렇지 않고요. 적당한 크기. 그냥 이렇게! 캐스트 깨고 파밍 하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내가 좀 빠른 것 같네. 아 누르면 나가는구나 자동으로. 진 수정이 뭐였지? 아 모르겠는데? 뭐뭐 알고 한거 아닙니다. 대충 해보니까 된거구요. 약간 약간 좀 굼뜬거 같긴해. 캐릭터가 조금 굼떠요. 야, 또 저기 갈려면 또 해야돼! 아, 나, 씨. 자, 한 번. 한번 더. 아, 반대로. 아니야. 바깥쪽에서 한번 더. 안쪽에서. 야. 잘하지? 퍼즐 게임을 좋아하긴 합니다. 내가 그런데 여기는 너무 쉽게. A key lying around the place, or a lever. 지렛대? 지렛대? 아니, 잠겼으니 못 간다. 이거야, 끝이 아니야. 키를 구하는 키를 구하는 건줄 알았네 아니 뭐 어떻게 깨는 거야? 영혼석도 있고 뭐야 I REALLY HOPE I DIDN'T ACCIDENTALLY SMASH THE KEY FOR THIS DOOR 좀 쉽게쉽게 가자 응? 굳이 이래야되니 아, 여기 길이 있었네? 와, 진짜. 일단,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키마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난것 같아요. 그래도 네, 이렇게 적을 죽일 때뭐 진동이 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왜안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동이 아니야. 소리가 참... 이쪽은 다돈것 같죠? 진짜? 아, 너 이리 와. This challenge needs a stronger warrior. 일단은 무관검 시체 10개를 아라샤드에게 가지고 가보죠. 애들하고 싸우고 싶은 생각은 없고 아, 너무 늦게 시작하니까 너무 졸려. 아... 그래도 조금씩은 어, 진행을 이어가야죠 어, 한 30%는 의무감으로 그리고 그 외에는 어, 신선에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오, 이번 주에 디비전2의 월드랭크가 5가 출시된 그 패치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시즌패스니까 이어1 시즌패스의 첫 번째죠

근데 너무 좋데너우 졸려운데. 어. 지찜 지금 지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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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음, <뭔람> 뭐야? 두그 무기를 음, 주고 싶은데, 얘가 쓸만한 게 없는 것 같아. 이시카기 아이, 모르겠다. 그냥 와라, 아, 근데 이거는 모르겠다. 하, 모르겠다 더라도 이건 올려줘야겠죠. 구르기 제 자, 그리고. 주동력 시니까 최대 올리고. 음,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할까 합니다. 주도 확대. 툴레. 겠고 일단은 어, 너무 피곤해서 길게 못 하겠네요. 일단 여기까지 오늘은 진행을 하고 음, 진행을 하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서 그 플레이 할 때마다 영상 찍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섀도우 어 웨이크닝 두 번째 플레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겜하겠습니다.